네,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촬영이 <laughs> 계속됩니다. 어때요? 바로 오늘 소개는 누구냐? 여기를 불러냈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야, 빨리 와! 안녕하세요. 저는 햄벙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, 지금 늦은 시간에 살짝 어, 한 지금 한 일곱 시간 네 시 이 정도 하거든요. 살짝 늦은 시간에 찍습니다. 네. 자, 오늘 소개편입니다. 오늘 소개편이고요. 자, 오늘은 간단합니다. 근데 너무 제가 좋기도 하고 합니다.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이제부터 어 맨날 잠옷만 입고 하고 또 뭐 이렇게 제가 맨날 어떻게 제가 또 세워놓고 하느냐. 지금 뭐 충전기, 핸드폰 충전기로 지금 세워놓거든요. 그냥. 근데 제가 이제 핸드폰 충전기 이런 걸 안 하고 바로 뭐 오늘 소개는 누구냐? 여기를 불러냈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야, 빨리 와! 네! 여러분들, 자, 이게 바로 오늘의 소개에 나올 사람입니다. 사람입니다. 네, 물건입니다. 자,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, 제가 이제 핸드폰을 찍는 게 아니고 태블릿 이런 걸로 찍고, 이제 너무 크니까 살짝 더 좋아요. 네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. 어? 이게 딱 이렇게 생겼거든요. 네, 여러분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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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드릴게요. 이겁니다. 어때요? 저 아시는 거 같죠? 자, 제가 여기 딱 끼울 수 있거든요. 딱 끼울 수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딱, 네, 이거는 이렇게 딱 끼울 수 있고, 자, 이거는 다시 여기다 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끼는 겁니다. 여러분들, 나중에 이거 끼는 거 좀 알려주세요. 나중에. 끼는 법은 아는데, 이제 사용법은 알려주세요. 저가 다 이거 조작을 한 거예요. 저랑 헨티민이랑 다 조작을 한 거니까 보세요. 오늘 소개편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소개편 이제 소개편이 좀 많이 진행이 되는데 다음에는 유니폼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니폼은 뭔지 아시죠? 유니폼은 맨날 잠옷 입고 하든가 잠바 입고 하든가 no no. 이제부터 삼십 분 되는지 뭐 이런 컨텐츠 할 때도 그 유니폼을 입고만 할 겁니다. 어떤 유튜버들은 또 뭐 옷 입고 하든가 옷 입고 하든가 이렇게 하던데요. 자, 이제 저도 옷 입고 하고 햄팀님도 옷 입고 합니다. 어떻게 적혀있냐? 자, 어떻게 적혀있냐? 여기 햄벙 이렇게 적혀있고 전 노란색으로 이렇게 옷이 되고요. 전 노란색 좋아하고요. 네, 햄팀님이 있다 하면 파란색 햄팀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다시 파란색 적혀있고 글씨가 이제 하얀색, 글씨가 하얀색이고 이제 저의 글씨는 검은색이고 유니폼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사면 되는 거 당연히 끼워봐야 되죠. 당연히 여기다 태블릿 좀 귀찮으니까 태블릿으로 여기 띄워놓고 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다 놔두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촬영이 계속됩니다. 어때요? 촬영 지금 얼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나중에 더, 더 어떤 저가 여기다 하고 저가 더 알아 못하니까 공부를 하고 해, 공부해도 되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기대해주세요. 그렇다면 소개편 여기까지고요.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안녕, 안녕, 안녕. 그 나와야 전에 자, 오늘의 오프닝은 나옵니다. 자, 둘, 셋.